TS트릴리온 이십구 점 팔 퍼센트, 메타랩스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위더스제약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이노진 십일 점 구 퍼센트, 프롬바이오 칠 점 육 퍼센트. 탈모 치료 관련주가 십칠 일 오전 강세입니다. 탈모 치료제 마이녹실로 유명한 현대약품도 하루 전 십팔 점 오 퍼센트 급등했죠. 이재명 대통령이 탈모 치료에 건강보험 급여 적용 검토를 지시했기 때문. 이 대통령은 보건복지부 업무보고에서 이처럼 말했습니다. 옛날에는 미용으로 봤는데 요즘은 생존의 문제로 받아들이는 것 같다. 재정적 부담이 크다면 횟수, 총액 제한을 검토해봤으면 좋겠다. 국내 탈모 치료 시장은 연 이조 원대로 추산됩니다. 치료 환자 수는 백십이만 명, 치료를 받지 않는 사람까지 포함하면 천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측되죠. 나는 탈모와 상관이 없는데? 라고 하는 분들, 투자 관점에서는 충분히 관련이 있겠죠. 타인의 불편, 고통에 공감하는 마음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경불진 구독 투 피디에게 큰 힘이 됩니다.